네. 자, 오늘 말씀은 저도 축복받을 자격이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도 축복받을 자격이 있나요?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축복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네, 이래야죠. 아멘. 이렇게. <laughs> 축복받을 자격이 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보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약속의 땅으로 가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였죠? 아브라함이었죠. 근데 그 아브라함의 생이 끝이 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오늘 26장에 이어서 그의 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삭하면 생각나는 것이 제물로 드려질 뻔한 아들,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대신에 다른 양이 제물로 바쳐지고 그 아들은 살아날 수 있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26장에 이삭이 등장해요. 그런데 26장에서 이삭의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그렇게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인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모든 사람들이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삭 토스트, 그죠? <laughs> 그것만 해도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이삭 토스트라는 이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 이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과연 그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느냐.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봐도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 우리가 도전을 받거나 나도 이삭처럼 돼야지, 그런 마음을 드는 장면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 26장을 기록하셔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일까? 말씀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서 알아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잠깐 이렇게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어떤 내용이냐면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과 같은 어려움을 통과하고 있었어요. 뭐냐면 흉년이 들었습니다. 농사를 지어도 잘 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있었는데 그곳이 가나안 땅이잖아요. 거기에서 벗어나서 이집트로 가려고 했어요. 이집트는 그 풍요롭고 먹을 것이 많으니까 그곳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삭을 향하여서 이집트로 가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왜 하나님은 오늘 이삭을 이집트로 못 가게 하시고 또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일까?
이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닌 이집트로 계속해서 가려고 했습니다. 자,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아브라함 때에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첫 흉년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어요. 그죠? 흉년이 들었었는데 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지금 자기가 살고 있던 그 가나안 땅을 벗어나서 어디로 가려고 합니까? 이집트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벗어나는 것, 그리고 아버지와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다시 그 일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버지 때도 흉년이 있었고요. 그리고 아버지 때 아브라함도 지금 그랄 땅으로 갔습니다. 근데 지금 이삭도 똑같이 그 땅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랄 땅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보십시오. 이삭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집트로 가지 말아라. 그리고 너에게 지시하는 땅, 그곳으로 가라 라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거주해라, 살아라 라는 것이죠. 이삭은요, 이집트가 피난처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흉년이 들었으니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곳은 이집트다. 그곳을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흉년이 들었을 때, 먹을 것이 없어졌을 때 무엇을 찾았습니까? 이집트로 갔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지금 하나님이 아니라 이집트에서 구원을 찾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구원이 아니라 다시 한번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이죠. 이삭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에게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는 것. 그런데 그것에 무슨 의미가 있길래 그곳을 가라는 것일까요? 이 모든 의미들을 한번 잘 살펴보면요, 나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집트에 가지 말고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야 돼. 내가 이야기해주는 그 방향대로 가야 하는 것이야. 하나님은 나에게 소망이 있는데 왜 자꾸 다른 데로 가려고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아브라함이 했던 그 일을 반복하지 말아라. 실수하지 말아라. 아브라함이 그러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렇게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머물렀을까요? 머물지 않았을까요?
머물지 않았을까요? 만약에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머무르게 된다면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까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우리 3절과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자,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지시한 그 땅에 머물고 거류하면 내게 첫 번째 복을 주시고요, 두 번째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자손이 별과 같이 번성하게 될 것이고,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바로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해요. 내 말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녀들에게는 분명히 이러한 축복의 약속을 주십니다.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구약 성경에서는요, 축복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살펴보면 성공과 번영과 생산과 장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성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축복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했던 것이 있죠. 가장 중요한 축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형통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겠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우리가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것이 조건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이 모든 축복을 너에게 주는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축복은요, 하나님의 약속은 한 세대를 넘어서 그 다음 세대까지 계속해서 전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상한 것이 있는데요, 우리는 약속을 한 번 하면 끝이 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약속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이어가십니다. 지금 이 세대에게 이 약속을 했다면 그 다음 세대에게도 그 약속을 해주십니다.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약속, 오늘 이삭도 동일하게 그 약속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다음 후손들에게까지 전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구원의 시작을 누구로부터 시작했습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삭 그리고 그 다음에 야곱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주권으로 이삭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데요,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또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 마음대로 내 삶을 다 움직여 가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우리가 끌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하나님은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를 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지킬 것인가 지키지 않을 것인가, 그것은 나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선택에 대한 것에 책임이 뒤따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삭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내가 애굽 땅으로 가서 배고픈 것을 빨리 해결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자리에 머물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을 누리면서 살 것인가, 그 선택에 놓여 있는 것이죠. 이삭은 그러면 그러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떤 선택을 하게 되었을까요? 자, 이삭은 이집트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머뭅니다. 그런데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에요. 우리가 이 부분들을 좀 잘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부모를 닮는 것 참 좋아요. 그런데 좋은 면만 닮아야겠죠. 그죠? 나쁜 것을 닮으면 안 됩니다. 좋은 면을 닮아가야 해요. 근데 아브라함이 실수한 부분을 그대로 이삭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도 그렇게 아버지 똑같이 해야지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잘못과 같은 잘못을 하는데요, 무엇을 했냐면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얘기합니다. 거짓말을 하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자, 7절 말씀 읽어봅시다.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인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너무 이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뻤습니다. 너무 이뻐서 자신을 죽이고 아내를 빼앗을까 그것이 두려웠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두려웠기 때문이다. 두려웠기 때문이다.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그리고 그의 아들 이삭, 그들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러한 거짓을 행하고 자신의 아내를 숨겼던 이유가 믿음이 없어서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그 순간에 그들이 두려움이 더 앞섰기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잠깐 뒤로 물러난 것이죠. 두려움이 먼저 앞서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 두려움이 먼저였을까요? 눈앞에 일어나는 일이 먼저 보이기 때문이죠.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눈앞에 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침착한 것이 오히려 더 이상할 수가 있어요. 하늘이 무너지고 있는데 어떻게 침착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에게 두려움이 찾아왔는데 어떻게 침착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버티고 이겨내려는 우리의 욕심이 먼저 앞서기 시작하죠. 요즘에 주식을 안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주식을 하십니까? 그런데 그래프가 떨어질 때마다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가치도 함께 떨어진다고 해요. 그런 경험을 하고 살아가는 세대가 바로 이 세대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아주 큰 교회 청년부를 담당하시는데 이 목사님도 주일 아침마다 주식 현황을 보고 교회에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목사님인데 왜 주식 현황을 보고 예배 나가냐라고 물어봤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이 주식 현황을 봐야 예배를 드릴 수 있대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양육하고 있는 이 청년들을 앞에서 딱 보는데 주식이 올라갔을 때와 떨어졌을 때 이 청년들의 분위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에 딱 섰는데 다 축 처져 있고 분위기가 싸해요. 그러면 주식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현황 파악을 하고 올라가야 그 목사님이 말씀을 제대로 잘 전할 수 있다. 왜냐하면 그 청년들의 현 상황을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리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그래프에 따라서 자신의 삶과 기복과 감정들이, 이 기복들이 달라지는 것이죠. 기뻤다가 슬펐다가 삶의 가치가 떨어졌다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일뿐만이 아니라 내 인생의 전부를 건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그리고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실패했어요. 어떻습니까? 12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이제 수능을 막 봤습니다. 들어갈 대학이 없는 거예요. 어떨까요? 또는 가족에게 위험이 찾아왔어요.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족이 질병으로 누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험이 찾아오고 나니 사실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엄청난 위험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게 찾아오고 있는 그 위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법을 찾아가기가 너무나 쉽다라는 것입니다. 내 앞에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찾기보다 이것을 빨리 해결해야 된다는 나의 조급한 마음이 더 앞장서지 않겠습니까?
우리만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별명이 믿음의 조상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조차 그렇게 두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 이삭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바른 생각과 방법을 쫓아가려고 해도 그것보다 앞서는 것들이 분명하게 있다. 우리는 그래서 이처럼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두려움에 항상 주저하고요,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감싸기 위해서 거짓도 행하고 다른 일로 그것을 덮어가기도 합니다. 누구 하나 할 것 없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하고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그냥 나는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살겠습니까? 그래도 발버둥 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실수했어요. 실패했어요. 그럼 그 다음은 우리가 다시 한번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두려움에 휩쓸리는 나를 발견할 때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고 성경 펼쳐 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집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예요. 이삭은요, 이 아비멜렉과 그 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나의 아내는 누이입니다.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이고 사람들을 다 현혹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언젠가 드러나게 됐죠. 아비멜렉은 알게 되고 잘못한 일들을 다시 해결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자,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아비멜렉은 그 이전의 왕, 그가 아브라함 때에 똑같은 일을 경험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다가 하나님에게 벌을 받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저주를 받았던 일이 있었어요. 그 사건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비멜렉은 어떻게 이삭을 대하느냐? 더 보호해주고 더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속였는데요. 그죠?
그런데도 이삭은 그 땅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아비멜렉이 땅도 주고 거주할 곳을 마련해 줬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들을 보면요, 결국에 이 모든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고서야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삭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그곳에 오랫동안 머물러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축복을 받았어요. 더 놀라운 장면이 이거예요. 자, 12절 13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거부가 되었어요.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왕을 속이고 백성들을 속였던 사람이 거주할 곳을 받고 농사 지을 땅을 얻고 그곳에서 100배의 수확을 누리고 이제는 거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동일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흉년으로 고생을 하던 이삭은 100배의 수확을 얻었어요. 창대해지고 왕성하여 거부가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이 장면들을 보면서 이삭 뭐지? 라는 생각 안 들었습니까? 이삭 뭐야? 이 사람 도대체 뭐지? 이삭이 축복을 받을 만한 일이 지금 단 하나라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26장 말씀에 단 하나도 없어요. 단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떠나서 이집트로 가려고 했어요. 흉년이라는 어려움 찾아왔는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찾지 않았어요. 이집트로 갑니다. 자신의 마음에 드는 생각대로 행동했어요. 그랄 땅에 가서도 왕과 백성들을 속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삭이 이렇게 복을 받을 이유가 없었어요. 바로 이거예요. 아무런 자격이 없어요. 아무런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삭에게 은혜 주시고요, 복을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아무것도 없는 우리가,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가 은혜를 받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행하신 말씀 분명하게 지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해요. 사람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을 돌아봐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그러한 삶을 살아왔는가? 한 주 그렇게 사셨습니까? 정죄하는 거 아닙니다. 나를 돌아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살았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여전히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여전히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은 항상 찾아와요. 부족한 인격 우리에게는 항상 있는 부분이에요. 한 주간 얼마나 화내면서 살았습니까? 네. 웃으면서 사셨습니까? 네. 혹시나 우리가 이런 부분 때문에 하나님 놓치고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그래서 이삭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오늘 이것이 핵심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어떻게 자격이 없는 우리가, 자격이 없는 이삭이 그러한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었을까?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자, 3절 말씀인데요. 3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자, 3절이에요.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가능한 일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때로는 우리도 이삭과 같이 눈앞의 상황 때문에 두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잘 되지 않는 사업 때문에 두려울 수도 있고요. 사람 때문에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불안하기도 해요. 누구나 이 두려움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불확실한 이 미래 때문에 내가 하나님 놓치고 걱정 근심하면서 다른 방법 찾아갈 때도 있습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를 작아지게 하고요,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급해지는 거예요. 마음 바쁘고 조급하다 보니까 하나님 붙들기보다 다른 곳에 더 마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도 그랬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요, 그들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성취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성취해 나가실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필요하고요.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어떤 말씀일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약속을 성취할 것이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걸 놓치면 우리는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두려울 수 있고요, 걱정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삭처럼 걱정, 근심 빠져서 이집트로 향해 달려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 들으면요, 그때부터 삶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두려움은 있겠지만 그것이 나를 이렇게 휘어잡고 나를 좌지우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하나 붙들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붙들고 또 우리와 함께 있는, 우리 함께 있어 주시는 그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와 함께 있어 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먼저 우리와 함께 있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이것이 은혜죠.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 중에요, 정말 좋은 찬송입니다. 우리가 곡조를 넣어서 불러도 참 좋지만 가사만 읽어보아도 은혜가 되는 찬송들이 있어요. 우리 이 찬송가 한번 같이 읽어보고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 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가 되었네. 한숨이 변하여 내 노래가 되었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